안녕하세요, 사다리티비입니다. 오늘은 제 앞에 아주 특별한 분을 모시고 있는데 마곡의, 마곡의 인생을 거신, 마곡 몇 채죠? 열, 어, 열여덟 채 마곡의 인생을 거신 구독자분을 만났습니다.
어, 열여덟 개인 것 같아요.
어, 간단하게 자기소개, 자기소개 해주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저는 어, 투루엘이라고 하고요.
네.
저는 어, 나이는 사십 대 초반, 예, 그리고 일반 직장인이고, 제가 처음 산 오피스텔이 일성 트루엘이라서 트루엘로 이제 별칭했고요.
네. 네. 음. 네, 볼게요.
예.
주식 투자를 오래 하셨는데 부동산으로 갈아타셨다고 하셨잖아요.
네. 아, 그렇죠. 이게 주식이 잘 됐으면 부동산 안 했을 텐데, 주식이 막 이게 오르막 오르락 내리락이 있으니까, 그러니까 오를 때는 또 좀 벌다가 내릴 때는 좀 잃다가 끌려온 거죠.
예. 음. 음.
지금까지 거의 이십 년 가까이. 네, 이십 년 정도.
이십 년.
뭐 근데 뭐 젊었을 때는 공부라 치더라도 한 삼십 대 초반부터는 결국은 그때 주식 안 하고 부동산 애들이 제일 부자 됐어요.
네.
제 친구들 중에도 어, 서울에 뭐 집 하나 사고 뭐 돈 또 남아서 하나 더 샀어 이런 애들이 지금 뭐 제일 부자 됐고, 주식 한다고 맨날 뭐 뉴스 보고 뭐 그래 보고, 아, 어, 네, 네, 집부터 사라고.
그렇죠. 어. 네. 음. 이렇게 피터 린치 책에 나오잖아요. 집부터 사라. <laughs> 음.
그러니까 어, 뭐 신사임당, 뭐 아포유, 갑, 박병찬 뭐 이런 거 쭉 보면서 책도 보고 어디에 투자하면 제일 좋을까요 했는데 재개발이 제일 좋은 것 같더라고요.
음, 맞아요.
재개발이 근데 진입하는데 돈이 한 오억 정도, 최소 오억 정도 들어가서, 예.
좋은 거 알아도 못해요.
아, 이거 어디를 해야 되지? 막 고민하는데 작년 가을이죠. 작년 가을, 아, 여름쯤부터 해가지고 원룸 오피스텔 완전히 망했다고. 전세가가 매가보다 높고. 그래서 좀 찾아보니까 이게 그 특정한 이제 법률적인 문제 때문에 그렇더라고요. 왜냐하면 오피스텔은 원래 주택에 안 들어가는데 걔가 주택에 들어가면서 다주택자들 종부세 많이 나오고, 그리고 자기 아파트 팔 때 이제 중과세를 맞으니까 오피스텔을 다 이제 집어 던진 거더라고요.
네. 그렇죠.
그래서 좀 살려고 하다 보니까 어, 제가 이제 주택 갈아타기를 하면서 이 오피스텔 잘못 샀다가는 제가 비과세를 못 받는 그런 위험이 있더라고요.
맞아요.
그래서 어, 작년 가을에 이제 몇 군데 알아보고 특히 마곡을 많이 알아봤는데, 마곡 나루역 제일 좋은 것들은 이제 그때 당시에도 갭이 좀 있었어요.
음. 음.
무갭은 없었고.
음.
근데 그 제 아파트 그 비과세가 안 되니까 오피를 못 샀죠.
아, 아깝다.
네. 그래서 그때 못 사고 아파트가 계속 안 팔려가지고 끙끙 대다가 이제 올해 오월에 팔렸어요.
네. 아, 정말요?
네.
어.
그래서 오월에 팔자마자 바로 다시 마곡 가가지고 아, 오피스텔 그때부터 이제 사기 시작했지. 지금 우리 오늘 칠월 십오일이니까 한 두 달밖에 안 됐잖아요. 그러니까 두 달 사이에 미친 듯이 샀죠.
그렇죠.
네.
어, 그러면 좋습니다.
네.
왜 서울 오피스텔이 많은데 왜 하필 마곡이에요?
네. 그러니까 부동산은 이제 이- 결국은 좋은 데가 계속 오르더라고요.
맞아요.
그래서 강남이나 종로나 뭐 이런 데 가야 되는데, 아, 이제 이 오피스텔은 약간 업무 지구랑 엄청 가까워야지 좀 되더라고요.
맞아요.
그래서 삼 대 업무지구, 우리 서울의 강남, 종로, 여의도 여기 있는 거 위주로 사는 게 안전하다. 혹시라도 우리가 이제 생각이, 생각이 틀려서 안 오르더라도 안전하다.
그렇죠.
근데 그걸 살려면은 전세 끼고 살려고 해도 갭이 막 이천만 원씩 들어가니까 취득세 천만 원 내고 나면 삼천만 원씩 들어가는 거예요.
음.
뭐 한두 개 사가지고 뭐 얼마나 벌고 <laughs> 뭐, 어, 안 되겠, 안 되겠, 안 되겠다.
부자는 못 되겠다. 어, 재테크는 돼도.
해서. 근데 그렇게 알아봤더니 이제 마곡이라는 데가 어, 수요가 굉장히 증가하고 있는 거예요.
음.
마곡. 제가 질문 한번 드릴게요.
네.
만약에 지금 강남에 그 개발 팔십 년대, 구십 년대 강남에 투자할 수 있다. 혹은 판교, 지금 십 년 전 판교로 가서 판교에 투자할 수 있다 그러면은 지금 사장님 어떻게 하실 거예요? 아, 무조건 가서 지금 그냥, 어, 저, 예.
무조건 가죠. 아니, 전 대부업의 영혼까지 끌어가지고 <laughs> 다 털어넣죠.
<laughs> 저, 그러니까.
타임머신만 탈 수 있다면.
그걸 지나, 지나고 나면 그게 너무 당연한데,
음, 음.
근데 이게 마곡을 보다 보니까, 아니, 이게 그게 똑같은 거예요. 강남을 키우고 판교를 키우던 그 이제 국가, 국가와 지자체에서 이렇게 대기업들까지 해서 키우는 그 모습이 지금 마곡에서 이게 이루어지고 있더라고요.
그때랑. 음.
그러면은 혹시라도 내 생각이 틀려서 오피스텔이 안, 안 오른다 하더라도 여기는 그냥 수요가 막 밀려드니까 월세가 오를 수밖에 없고, 왜냐면 우리가 오피, 오피가 이거 공급이 더 이상 안 되거든요.
아.
마곡은. 마곡이 이제 서른네 개가 있고 만 삼천오백 세대 정도 돼요.
네. 음.
그거 말고는 더 이상 못 지어요. 왜냐하면 여기가 이제 산업단지라서 뭐, 네, 그걸로 돼가지고, 예, 더 이상 들어올 수 없다.
음. 지구단위 계획이 정해져 있어서 지원시설로 되어 있으니까
그래서 처음에 오피스텔이 막 들어왔을 때 십오 년도, 십육 년도 이럴 때는 막 미분양이랑 막 뭐 미입주에다가 막 미계약분 나오고 막 월세가 막 엄청 싸고 그랬는데 지금 많이 올라왔어요. 그래서 거의 뭐 강남 거의 비슷한 수준까지 왔잖아요. 뭐 천에, 천에 육십, 좀 좋은 데는 뭐 천에 칠십 이렇게 되니까 이런 식으로 월세 계속 올라간다면은 아, 여기는 뭐 손해볼 게 없고 제일 좋은 뭐 순위로 갈 수는 없죠.
손해볼 게 없겠다. 아.
강남을 어떻게 이기겠어요.
음.
근데 강남은 지금도 좋고 앞으로도 좋지만 그 변화하는 그 퍼센트가 마곡에서 더 드라마틱하게 나올 수 있겠다. 그래서 마곡을 선택한 거고, 두 번째 이유는 이제 투자금이 적게 들어가서요.
음. 갭이 적어서.
예, 강남은 이제 저도 강남 들어가고 싶었는데 강남은 이제 천만 원 이하 갭이 없었어요, 거의.
음, 음.
근데 천만 원 넣고 취득세 천만 원 내고 그러면 이천만 원씩 들어가 버리니까 몇 개 못 사잖아요. 근데 마곡에서는 무갭으로 몇 개 살 수 있었거든요. 마곡, 마곡은 무갭이니까 취득세만 내면 쭉쭉 살 수 있으니까.
음, 음.
그러니까 강남에 하나 사는 거 마곡에서 두 개 살 수 있잖아요.
그렇죠.
음.
총 자산의 크기는 더 커지잖아요.
그렇죠.
갭이 적으니까.
총, 총 자산의 크기도 더 커. 십삼 년도, 십사 년도 이럴 때 아파트 분양할 때 분양가 사억 이랬는데 그때 당시에 같이 분양했던 오피스텔들이 분양가가 뭐 일억 오천 이랬, 일억 오천 뭐 그대로예요.
그렇죠.
근데 아파트는 그때 삼억, 사억에 했던 게 지금 막 십오억, 십육억. 또 그 마이스 바로 옆에 있는 칠 단지 같은 경우에는 뭐 십칠억까지 지금 올라갔잖아요.
음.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지 않나요?
아, 말이 안 돼요.
어.
그러니까 원룸은 이렇게 찬밥이 돼야 되냐.
음.
그건 좀 안 맞다. 그리고 마곡이 지금 계속 기업들 막 들어오고 지금 그 계획이 십육만 명?
음. 아, 상주 근무 근로자가?
네, 상주 근무 인원이 십육만 명 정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엘지만, 엘지만 한 만 오천 명 된다고 하니까.
야, 오히려 원,
네.
대기업 직원들로만 원룸을 채워도 꽉 차네요.
아, 그리고 이제 마곡이 이제 판교랑 좀 다른 점이 있어요.
네.
그게 뭐냐면 판교는 그 작은 회사들 이제 그 스타트업이나 이런 벤처 회사들 위주로 처음에 혜택을 줬어요.
네, 뭐죠? 네. 네.
많지만 마곡은 시작부터 대기업 위주예요. 그러니까 엘지랑 코오롱, 또 뭐 이랜드, 에스오일, 또 롯데 요렇게, 요렇게 이제 주축을 들어오고, 그 다음에 우리가 잘 모르는 회사지만 중견 회사들이 많이 들어와요.
엘지. 음, 음, 음.
뭐 경동이, 오스템 임플란트, 그러니까 좀 이렇게 넥센 타이어 이런, 예, 내신 회사, 이런 회사들은 어쨌든 고용도 많이 하고 또 급여도 안정적이고 하니까 수요가 계속 있겠다.
굵직굵직한 내실 있는 회사네. 음, 음. 그러니까.
그리고 이런 큰 회사들이 들어오면은 그런 부수적인 사업을 같이 하는 작은 회사들이 또 다 같이 들어와요.
음, 음, 맞아요.
그래서 여기 이제 지산이 막 수백 개, 수천 개 들어오잖아요.
네.
그럼 그 안에 들어오는 그런 사무실 들어온 사람들도 다 그런 원룸 오피스텔 그 수요, 수요층이 되는 거고.
그렇지.
그 보타닉에도 보면, 보타닉은 이제 원룸도 많이 올랐지만 그 투룸은 그 단위 면적당 가격이 두 배예요.
네. 음.
소형 오피스텔이 지금 한 이십 정도 되는 게 한 이억 정도 하잖아요.
아, 네네네네.
사십 제곱미터는 사억이어야 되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근데 육억이에요.
말이 안 되지.
육억이에요.
어, 둘 중 하나는 잘못된 가격인 거죠.
네.
음.
그러니까 이제 일 제곱미터당 거의 천오백만 원.
음.
근데 요 소형은 일 제곱미터당 칠백만 원, 팔백만 원 정도 하니까.
그러면 이제 마곡이 좋은지 알겠습니다. 제 영상을 혹시 보셨나요?
네.
제가 마곡을 왜 투자 안 하는지 그 영상을 제가 올렸었는데, 그 영상의 주-, 주된 포인트는 첫째는 전세 매물이 너무 많다.
아, 예. 음. 아, 많죠.
이거 내가 전세 뺄 자신 없고 이 년 뒤에 나 전세 다시 맞출 자신 없고 이 가-, 다, 다 같이 투자가 들어가면 매도할 자신도 없다.
예. 음. 음.
그게 첫 번째였고, 두 번째로 보타닉 푸르지오를 보면서 천 개, 이천 개 비면은 다 굳이 마곡 안 한다.
음.
이 돈이면 다른 데 가는 게 낫다.
그렇죠. 음.
라는 말을 하면서 제가 마곡은 아직 때가 아닙니다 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죠.
아, 예. 그,
그거에 대해서 반박을 좀 해주세요.
그 영상을 보고 뭐 너무 맞는 말을 하셔가지고, 어.
<laughs> 아, 그렇습니까?
그, 그랬는데, 어, 근데 이제 그게 마곡이
아, 예, 예. 예.